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2015년부터 중공은 인터넷 웹사이트에 총리에게 한마디 하자라는 네티즌들의 건의 공모전을 열고 있습니다. 중공 정부는 12월 8일 총리에게 한마디 하자 웹사이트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 채널은 국무원 총리에게 의견과 제안을 할 수 있지만 이런 행사는 형식적인 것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리커창은 올해 공산당 20차 전국대표대회 이후 정치국 상무위원, 위원, 중앙위원 등 3개 직책에서 물러나게 됩니다. 리커창은 내년 양회 기간 중 공식 은퇴합니다. 퇴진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중공 최고위층의 발언권은 거의 없습니다. 새 총리도 취임하지 않았는데 과연 누구에게 조언을 하느냐가 당황스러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당 상무위원 서열과 관례상 리창 신임 상무위원이 총리직을 승계할 가능성이 높지만 시진핑이 20대 연임과 고위 인사 배치에 있어 기존 관행과 관례를 많이 깼다는 점에서 배제할 수 없습니다. 또한 올해 20차 전국대표대회가 열리기 한 달 전에 중공은 인터넷을 통해 20차 전국대표대회 제안 활동을 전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6월 26일 관영 매체에 따르면 네티즌들의 건의가 854만 2천 건을 넘어섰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에 최근 시진핑은 이러한 의견을 진지하게 검토하고 충분히 흡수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 제안들은 세 가지 범주로 나뉩니다. 첫째, 종신제에 반대하며 지도자들에게 관직에 연연하지 말 것을 권고했습니다. 둘째, 주로 언론의 자유와 법치국에 관한 것입니다. 세 번째, 제로 정책 중단을 요구했습니다. 네티즌이 제시한 구체적인 조언은 다음과 같습니다. 리리, 더 이상 우둔하기 짝이 없는 동적 제로 정책을 하지 말고 전염병에 대한 공포 선전을 하지 말라. 전염병을 이용하여 다른 목적을 달성하려 하지 말라. 과학을 존중하고 과학을 직시하고 국가를 개방하고 마음을 열고 포용하여 세계를 맞이하고 러시아, 조선 등 흉악하고 악랄하고 무례한 국가와 친구가 되지 말라. 따동 오빠, 언론의 자유와 신체의 자유는 천부적인 인권이므로 위배될 수 없다. 인민의 반대편에 서는 사람은 중화민족의 죄인이다. 아이드, 인민에게 말로 표현하지 못하게 하는 사람은 바로 인민의 적이다. 행자, 두 가지를 말하겠다. 설마 나를 총살하지는 않겠지? 첫 번째, 관료들의 재산을 공개하라. 두 번째, 역사적 진실을 돌려놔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